부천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사일 주말을 맞이하여 이곳 원미산 진달래 동산에서 부천시민 이백만 그루 내나무 심기 행사와 부천 시니어 멘토스쿨 여섯 분 감독님들의 동아리 활동 기념 식수에 관한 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게요. 많이들 뭐 아시니까 지금 오늘 심는 거는 관목류예요. 그러니까 나무가 이제 적되는 건데 심으실 때 땅을 이렇게 파신 다음.
이 저 진달래 나무 심기에 오셨네요.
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예, 상동에 산, 부천 상동에 사는 최영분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러면 오늘 이 진달래 동산에 이 나무 심기를 한 뭐 특별한 의미가 있으세요?
아, 그 전부터 나무 심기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하게 됐고, 저희 부부가 어, 십오 년 전에 처음 만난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가족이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두 분이 만나셔서 그 요런 또, 또 든든한 우리 자제분을 갖게 되셨군요. 네네. 아유, 축하드리고. 그럼 남편분은 어, 어떻게 몇 년 전에 만나셨나 한번 여쭤볼까요?
아, 구십구 년에 사월 사일에 만났습니다.
아, 그러면 이 봄에 만나셨군요. 그럼 이 추억이 굉장히 할 텐데. 그 우리 학생 이름이 뭐죠?
네, 홍승연이라고 합니다.
네, 저 그 오늘 나무를 심었죠? 어때요? 소감 한마디.
아, 네, 주말에 오랜만에 가족들과 이렇게 함께 나와서 나무를 심으니까 네, 좋네요.
네네. 아, 그리고 아이고 여기 저 우리 막둥이 이름이 뭐예요?
홍승준이요.
네, 승진이 어떻게 나무 심으니까 기분이 어땠나 한번 얘기해 줄래요? 앞에 보시고.
처음에는 땀이 어, 많이 흘리고 그랬지만 나중에 하고 나서 재밌었어요.
아, 네. 수고들 하셨고요. 하여튼 두 분이 어, 이게 지금 십, 십구 년 되셨다 그랬나요? 십오 년. 그것이 뭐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나중에 이 동산에 나무도 커지고 또 우리 아까 이름이 뭐라 그랬죠? 성진이?
홍승준.
승준, 승준, 승현, 승준이 승현이가 커서 또 다시 와볼 때 이런 분위기를 한번 우리 언제 인터뷰를 했으면 좋겠네요.
예, 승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진달래 동산에 나무 심기를 하러 이렇게 참여를 하셨는데 오늘 특별한 의미가 있으십니까?
네, 부천 시니어 멘토스쿨에서 오늘 나무 심기를 하는데 어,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와보니까.
네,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그러면 동아리 출발에 대한 기념식수와 그리고 이건 내 나무라, 이거는 이발돌림의 나무가 되시겠군요.
예. 예. 예, 예, 예.
혹시 감독님 그 예명 있으십니까?
용맹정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거침없이 나가는 거. 그리고요, 제가 오늘 여기 와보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심어진 줄 알았어요. 그냥 이렇게 꽃이 피는 줄 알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꽃동네를 만든다는 게 너무 의미 깊고 너무 좋습니다. 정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오늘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수고 많으십니다. 밖에도 못 나가시고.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이 진달래 공원에서 그 내나무 심기 음, 행사가 시작됐는데요. 그 개요를 좀 간단히 말씀드려 주시겠습니까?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오늘 그 진달래 동산의 그 내나무 심기 행사는 저희가 그 이백만 그루의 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그 사 주 동안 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 심기 좋은 그 봄철에 삼월 이십일부터 사월 이십일을 정해가지고 매주 토요일에 시민들과 함께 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심는 나무는 시민 스스로 자기가 자기 나무 가지고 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애착심도 갖고 그러는 거라 아주 우리 시가 이 행사를 계속 올해부터 이제 진행을 하면 이백만 그루는 금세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 행사도 저 지난주에는 공무원과 시민 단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순수하게 시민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주차, 다음 주에는 또 우리가 왕벚나무를 백이십 주 심어요. 그리고 또 시민들하고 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 주 마지막 주에는 그 꽃복숭아를 오십 주를 지금 기부받아 놨습니다. 그래서 그 기부받은 거로 해서 올해 시민들과 함께 순수한 기부로 한 천오백 분을 지금 심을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아, 그 <clears throat> 굉장한 그런 행사군요. 이런 행사가 작은 지자체에서 이렇게 문화도시 부천에서 시작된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요. 근데 과연 그 많은 이백만 그루를 언제까지 이렇게 심어내고 어떤 종류로 누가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 주세요. 네.
예, 저희가요, 한번, 그러니까 지난 작년까지 이제 민선 오기라 그러죠. 민선까지 백만 그루를 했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백십오만 그루를 심었어요. 그래서 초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희가 그 면적이 좁고 인구가 지금 전국 이 위로 인구 밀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그 좁은 면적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냐. 어차피 개발할 수 있는 건 다 개발이 됐다. 그래서 그러면 푸르게 하기 위해서는 나무 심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백만 그루에서 이번 민선 육 기에 사 년 동안, 내년부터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죠. 유월까지 사 년 동안을 이백만 그루를 심어보자. 그래서 일 년에 오십만 그루씩 해서 공공부분, 이 시에서 하는 행사, 이런 거 공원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어, 그 개-, 재개발을 해가지고 거기에 나무를 심는 거, 이게 이제 공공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민간단체, 그 다음에 시민 순수하게 시민이 하는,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해가지고 이백만 그루를 심고 말 겁니다.
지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어휴, 뭐 가슴이 벅찰 정도로 문화의 도시에서 녹색의 도시로 바뀌겠군요. 네, 오늘 행사가 굉장히 뜻이 깊었고 저희들 또한 부시맨 동아리 활동을 시작으로 해서 아, 내나무 심기를 해서 그 여섯 분의 시니어 감독들이 오늘 참여했고요. 어떻든 과장님 그리고 이하 그 직원 여러분, 어, 작은 혁명, 지금 녹색의 혁명이 시작된 걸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